팔 데가 한 군데밖에 없다라는 것은 파는 사람이 주도권을 잡고 있기는 어려운 상황이죠. 근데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 중국 애들도 저래, 미국이 이제 계속적으로 제재를 한다지만 내 외부의 문제에서 미국이 저래도 돼 라는 부분에 의심도 많이 커지고 하는 부분들이 생긴다라고 하면 어려운 상황이긴 하겠지만 우리가 팔 수 있는 곳이 두 개로 확장되고 있는 가능성도 나중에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근데 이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삼성을 테슬라가 들어와서 같이 협업하는 구조가 이번에 인텔과 엔비디아의 구조랑 뭔가 유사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최근 시장에는 엔비디아와 인텔의 파격적인 협력 발표로 인한 큰 충격과 함께 새로운 기대감을 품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동맹은 단순히 두 기업의 협력을 넘어 AI 반도체 시장의 경쟁 구도와 미래를 재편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이에 오투님에 대한 깊은 고견과 의견을 듣고 싶어서 오늘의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인텔에 50억 달러를 투자하며 협력을 발표했습니다. 인텔은 CPU, 엔비디아는 GPU를 잘하는 각각의 장점을 활용하여 이 동맹이 AI PC 시장의 데이터 센터 시장에 어떤 구체적인 시너지 효과를 낼 것이라고 분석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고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지금 AI라는 현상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현상이다라는 걸 모두 알고 있고 그 현상 안에서 엔비디아가 가장 중요한 기업이다라는 걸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이 개념은 독점이라는 개념이 많이 섞여 있었던 기존의 상태였어요. 근데 최근에 중국에서 중국 업체들이 하드웨어적으로도 소프트웨어적으로도 알리바바를 필두로 새로운 신규 기업과 여러 조합이 형성이 되면서 중국도 할 수 있어 라는 개념이 생기면서 지금 엔비디아가 AI 현상의 독점이 아니네, 중국과 미국이라는 곳이 양강체제가 구성되는 거 아니야? 라는 것이 지금 현재 지난 3개월 정도에 부각되고 있는 현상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독점인 상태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는 전략과 독점이 아닌 상태에서 무엇을 하는 전략은 전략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 전략의 전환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뭐냐면 지금 엔비디아가 기존의 독점 상태에서는 내가 독점이니까 미국뿐만이 아니라 중국이라는 시장도 내가 가져가는 것이 정부가 방해해서 잠깐 못하고 있는 거지만 정부의 방해가 줄어들면 저건 내 거야. 왜냐하면 독점이니까. 이 로직이 만들어지는 것이 우리가 한참 더웠던 여름까지의 로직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오는 이 사이에 알리바바를 필두로 해서 중국이 자체적으로 할 수 있어 라는 로직이 지금 나오면서 아, 이것이 지금 독점이 아니구나 라는 부분들이 형성되고 있는 상태에서 또 하나 미국 정부의 새로운 정책이 나왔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다 8월 말에 확인했던 인텔에 대한 지분 투자가 들어간 겁니다. 그럼 인텔에 대한 지분 투자가 들어간다는 것은 지금 기존의 기업과 정부와의 관계성에서 변화가 생긴 거예요.
그럼 이 변화로 인해서 지금 차트에서 보다시피 이때 인텔의 주가가 급등했었던 부분이 미 정부의 투자가 민간 기업에 들어간 부분이 나타나면서 인텔 주가가 급등했던 것인데, 그 이후에 이 현상이 어떻게 되는가라는 부분들을 시장은 파악해야 되고 판단해야 하기 때문에 주가가 옆으로 가는 모습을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그러다가 지금 엔비디아가 인텔에 또 서로 간에 팀워크를 만든다라는 개념이 발생하면서 한 번 더 튄, 오투가 늘 얘기하는 이제 옵션적으로 시장이 움직인다, 종목이 움직인다, 주가가 움직인다를 이 그림보다 더 잘 보여주는 것은 없겠지가 않습니다. 이제 너무 많아져서 좀 익숙해지셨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현재의 엔비디아와 인텔의 팀이 이루어진 것은 단순히 하나의 정책뿐만이 아니라 AI 산업이라는 독점 구조를 갖고 있었던 미국의 기업들의 힘이 이제는 독점 구조가 아닌 판의 변화가 생겼고, 그 판의 변화가 생긴 상태에서 기업들 간에 어떤 식으로 변화된 상황을 대응해야 되느냐, 그리고 특히 그 사이에서 미국 정책의 정부의 정책이 바뀐 부분을 합쳤을 때 어떤 식으로 진행되느냐라는 부분들의 그 포인트로 시장을 봐야 되고요. 그 포인트에서 가장 혜택을 받은 것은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인텔인 것이고, 엔비디아는 거기서 중요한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부분에 변동이 없는 것이고, 그러한 변화에 의해서 내부적으로 약한 부분이 되려 생길 수 있는 것 아니야? 라는 부분이 지금 주가에서 보시다시피 AMD에 반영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략적인 판의 상황이 바뀌었다라는 부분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와 인텔의 동맹이 AMD에게는 불리한 상황일 수 있다는 분석이 많은데요. CPU와 GPU의 통합한 칩으로 두 시장을 공략하려던 AMD의 전략이 이 동맹으로 인해 어떤 지금 위험에 직면했다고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학교를 생각하면 우리가 모두 학교를 다 다녔으니까 생각하기 쉬울 텐데, CPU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전교 10등 안에 드는 애들이라고 보면 돼요. 전교 10등 안에 반에서 10등 정도로 할까? 하여튼 공부 잘하는 애들, 그런 애들이 CPU고, 그리고 GPU는 그 외에 보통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의 사람들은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유리하죠. 그리고 정말로 뛰어난 사람들은 수의 게임은 아니죠. 이 한 명이 얼마나 더 뛰어난 역할을 해줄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 밀도가 중요한 게임이고, 이쪽은 밀도고 이쪽은 양의 게임이 되는데, 그래서 CPU는 중요한 일을 하는 친구들입니다. 근데 예전에는 이 CPU가 우리가 컴퓨터를 처음 1950년대에 만들고 지금까지 사용되는 과정에서 GPU의 중요성이 많이 올라가기 시작한 것은 엔비디아가 나타나서 게임 관련된 부분에 발전을 많이 만들고 그것이 연속돼서 지금 현재 AI까지 발전을 극도로 끌어올리는 단계에서 중요해진 거지, 그 전까지 컴퓨터의 대부분의 성능은 CPU가 얼마나 좋으냐라는 부분이 우리 예전 광고 많이 기억하시잖아요. 인텔 인사이드, 그 음악도 뭐 짱 하고 나오는 그런 것들에서 보여줬듯이 CPU가 핵심적인 중요한 일에 이 부분의 차이가 컴퓨터의 모든 대부분의 일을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중요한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쉬운 일도 하는 것들을 같이 처리하다 보니까 효율성이나 성능 면에서 다 뛰어나게 만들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던 것이죠. 근데 그 부분을 아예 이제 GPU가 발전을 하면서 CPU는 중요한 일만 하고 GPU는 나머지 보통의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일을 더 양적으로 때려박아서 하고 하는 부분들로 나눠서 하다 보니 훨씬 더 잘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 겁니다. 이건 그 지금까지의 진행 과정인데 이제는 GPU가 쉬운 일은 하지만 훨씬 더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상태가 된 게 AI 시대에서의 중요성의 변화인 것이죠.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하다 보면 거미줄 생각해 보십시오. 거미줄이 옆으로만 이렇게 계속 짜는 걸 잘 짜면 거미줄이 좋은 거미줄이 될까요? 반대로 이렇게 직선으로 된 부분만 거미줄이 잘 짜이면 그게 좋은 거미줄이 될까요? 좋은 거미줄은 직선으로 짠 부분과 원으로 짠 부분이 둘 다 단단하고 잘 돼야 아주 크고 좋은 거미줄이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CPU가 하는 일은 이러한 직선적인 부분의 일을 하는 것이고 GPU는 그 부분을 원을 그리는 거미줄의 모양을 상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는 그 단계가 한 단계 더 올라와서 이제는 처음에는 CPU가 중요했다가 CPU와 GPU가 나눠서 중요했다가 다시 그 부분을 통합해서 둘 다 잘할 수 있는 것을 만드는 것이 훨씬 그 다음 단계로 더 나아갈 수 있는 효율성의 측면에서나 아니면은 실질적인 능력의 차이에서나 둘 다 뛰어날 수 있는 부분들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잘하는 부분들로 가야 되는데 그 동시에 잘할 수 있는 부분들을 CPU 쪽에서는 인텔, GPU 쪽에서는 엔비디아 이 두 부분이 같이 합심해서 저 중국 애들 따라오고 있는데 우리가 계속 주도권을 가지고 박살내자라는 부분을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흐름에서 만들어진 조합이겠죠. 그래서 이 사이에서 AMD가 하고 있는 부분들이 바로 저 연결이었습니다. 이 CPU와 GPU 사이에 이러한 부분들의 연결된 부분에 강점을 갖고 있는 것이 AMD나 브로드컴도 이러한 연결, 통신 관련된 부분, 이러한 부분들의 핵심적인 가치를 갖고 있는 기업들인데, 특히나 이제 AMD는 더 중요한 이쪽 부분에서 이 두 조합이 잘 될 경우에 영향을 더 크게 받기 때문에 AMD에 대한 사람들의 우려가 지금 차트에서 우리가 봤듯이 주가에서 지금 반영되고 있는 상태인데, 인텔의 X86 CPU랑 엔비디아의 NVLink 기술이 잘 통합해서 접목되다 보면 그 연결에 대한 강점이 강화됩니다. 그러면 기존의 그러한 연결적인 부분의 강점을 갖고 있는 AMD의 비즈니스는 제일 잘하는 애들이 조금 소홀한 부분이 이거여서 그 부분에서 혜택을 받고 있었는데, 그 부분도 커질 거라서 사람들이 선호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냥 1등 애들이 다 해먹겠대. 그리고 쟤네들이 이제 때로 덤빈대. 학교에서 1장과 2장이 싸움을 하다가 1장과 2장이 같은 편이 되면 3등은 어떻겠습니까? 그 학교에서의 좀 쫄겠죠. 그러한 분위기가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거죠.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중국에 칩을 못 팔아서 인텔에 투자했다 결정을 내린다는 그런 분석이 있습니다. 이는 AI가 AI로 가기 위한 필수 요소인 반도체 기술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의 치열한 전쟁, 마치 반도체 전쟁을 보는 듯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반도체 전쟁이 엔비디아의 장기적인 성장 전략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미국하고 중국의 국가 간 차원에서의 정치적인 갈등으로 인해서 엔비디아의 매출 손실이 한 100억 달러 단위의 그러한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정치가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정치와 경제랑 과학을 모두 합쳐서 작동하는 세상을 보는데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이게 정치가 없었다면 이런 일이 발생할 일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정치가 발생을 했고, 이 정치 때문에 중국은 더 열심히 기술을 개발했고, 그 기술을 개발해서 독자적인 AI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는 상황에 들어간 겁니다. 이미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미 들어갔기 때문에 이 부분을 독자적으로 발전하려고 움직임을 계속할 것이고, 그렇다면 미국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주제인 인텔과 엔비디아의 협업으로 CPU와 GPU의 협업, 전보다 고도화된 상태의 방식으로 나가면서 자신의 모델이 중국은 자체적으로 하더라도 중국 이외의 다른 유럽이나 나머지 아시아나 남미나 다른 모든 곳은 자신들의 표준을 따를 수 있는 상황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진행들이 계속 노력이 앞으로 계속 되겠죠. 이 노력되는 과정에서 앞에서 누군가 끄는 말이 한 마리 엔비디아였었는데, 야, 안 되겠다. 전보다 어려워졌어, 상황이. 그러니까 쌍두마차로 바꿔. 그러면 인텔과 엔비디아라는 두 마리의 말이 앞에서 끄는 상태가 됐는데, 이 전쟁이 더 진행이 되다가 야, 이것도 좀 힘이 좀 horsepower가 모자라다 라고 하면 야, AMD도 갖다 붙여. 3두마차로 해, 4두마차로 돼. 어떻게 될지 앞으로 진행이 확실치 않습니다. 왜냐? 이 산업은 초기이고 중국의 상황 변화에 따라서 미국의 정책도 지속적으로 변화하면서 대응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 발생하고 있는 이 부분에서의 정보들은 미국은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은 최근에 정보가 굉장히 없다가 딥시크라는 사태도 갑작스럽게 나타난 것처럼 느껴졌고, 알리바바는 그래도 우리가 공개 기업이기 때문에 그쪽에서 나오는 정보는 어느 정도 가질 수 있지만 실력이 도대체 얼마큼인지에 대한 정보나 상황 판단은 사실 미국의 업체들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에 진행되는 게임들이 내부 정보가 얼마나 파악되는지 서로 간에 중국과 미국의 경쟁 관계에서, 그리고 그 부분의 고도화의 효과가 어떻게 발생하는지가 계속적으로 영향을 주면서 방향성을 만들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어떻게 될 거다라고 예측한다라는 것은 웃기고 앉아있는 얘기입니다. 이 부분을 잘 파악하면서 현상을 확인하면서 그 부분의 산업의 진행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곳에 영향을 줄 곳, 그 부분을 실시간으로 계속 반영해 줘야 되는 게 지금의 상황이겠죠.
그러면 국내 시장에 대한 영향을 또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각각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기존에 공급할 수 있는 유일한 독점 상황이었다라고 하면 팔 데가 한 군데밖에 없다라는 것은 내가 주도권 파는 사람이 주도권을 잡고 있기는 어려운 상황이죠. 근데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 중국 애들도 저래, 미국 애들도 그래, 미국이 이제 계속적으로 제재를 한다지만 지금 미국을 돌아가는 판을 보니까 저 언론 통제까지 지금 나오기 시작하고 내부에서는 총 쏘고 앉아있고 하는 부분들이 내 외부의 문제에서 미국이 저래도 돼 라는 부분에 의심도 많이 커지고 하는 부분들이 생긴다라고 하면 어려운 상황이긴 하겠지만 우리가 팔 수 있는 곳이 두 개로 확장되고 있는 가능성도 작지만 나중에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닐 것 같고요. 그래서 이 AI 산업이 점점 중요해지면 중요해지는데 그 플레이어가 한 명이 됐든 그 플레이어가 두세 명이 됐든 지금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공급할 수 있는 HBM이나 메모리 쪽 관련된 부분, 이 부분의 독과점 구조는 바뀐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우리가 하이닉스의 주가가 움직인 부분은 AI 현상이 강화되기 때문이 아니라 일반 서버에서의 현상이 과거보다는 다시 개선이 필요해 라는 부분들이 발생을 하면서 그 부분은 삼성이나 마이크론보다 하이닉스가 더 잘하잖아 라는 부분을 하이닉스가 추가적으로 반영해 준 부분도 최근에 있었는데 왜 그러냐? 독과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분의 메모리 쪽의 산업이 새로운 고도화된 HBM이 됐든 기존 D램이 됐든 공급할 수 있는 주체들이 몇 군데가 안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의 혜택을 계속 받고 있는 부분이고, 삼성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번에 근데 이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삼성을 테슬라가 들어와서 같이 협업하는 구조가 이번에 인텔과 엔비디아의 구조랑 뭔가 유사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삼성이 못했잖아요. 삼성이 못했는데 테슬라가 삼성을 끌고 가서 내 필요한 걸 하겠어 라는 역할을 해주는 상황으로 삼성전자에 대한 테슬라의 접근을 긍정적으로 우리가 바라보고 있고 주가에도 반영시켰습니다. 인텔 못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 못하고 있던 인텔을 미국 정부가 필요하다라고 인정해서 들어왔고, 거기다가 제일 잘 나가는 형을 붙여준 거면, 그러면 테슬라의 역할이 엔비디아의 역할이 되고 삼성전자의 위치가 인텔이 되는 그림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지금 이 두 부분의 조합이 끌고 가는 부분들이 영향이 좋아지는 부분들은 미국에 대한 강점이라는 부분들이 커지는 미국 관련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측면에서의 고객 증가와 할 수 있는 일의 증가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말씀드렸던 중국과 관련 부분은 분쟁 상황에서 쉽게 갈 수는 없지만 중국이 점점 점점 강해지고 커진다라고 하면 그 부분을 뭐 예전처럼 우회로를 통해서 가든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됐든 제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건이 좋아지든 여러 가지의 상황으로 인해서 중국의 자체 업체들이 충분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역할을 채울 수 있기 전까지는 그 부분에서의 기회도 또 생기는 부분들도 잠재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새벽에 마이크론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 발표가 현재 반도체 시장에 전반적인 영향을 줄 것이라는 분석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투님께서는 이전에 AI 반도체 산업이 현재 지금 가장 중요한 투자처라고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마이크론 실적 발표 대비해서 향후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실적 주가가 결론적으로 어떤 긍정적인 방향과 부정적인 방향을 미치게 될지 궁금합니다.
실적 발표라는 것은 항상 중요합니다. 항상 중요한데 그것이 중요성이 클 때가 있고 중요성이 작을 때가 있는데요. 지금은 이번 마이크론 실적 발표는 중요성이 작은 상황의 이벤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숫자가 만약에 잘 나온다 라고 하면 야, 역시 지금 중요한 부분이 AI고 그리고 AI와 관련된 기업들이야. 그러니까 역시 실적이 좋네 라는 부분으로 좋게 평가할 겁니다. 반면에 실적이 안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 실적이 안 좋게 나오고 게다가 약간의 주가가 조정이 뭐 발생한다라고 하면 이 기회를 통해서 이 큰 현상에 못 들어간 포지션을 싸게 담자라는 부분에 매수가 들어올 확률이 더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의 산업은 과점 구조이고, 그리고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이러한 변화가 생기는데 우선적으로 인텔을 도왔던 것처럼 마이크론도 미국 정부에서 힘을 보탤 수 있는 그러한 대상이기 때문에 그러한 대상이 이러한 강력한 흐름 상황에서 주가가 조정이 받는다라고 하면 사람들은 이 기회에 모자란 포지션을 채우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큰 현상이 강할 때는 펀더멘탈에 대한 비중이 상대적으로 떨어지고, 오투가 말씀드리는 지금 시장 전체의 유동성이 풍부한 부분, 이 센티, 지금 설명드렸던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생각할 거야 라고 설명드린 부분은 사람들의 센티입니다. 그 부분의 작동 비중이 높아지기 때문에 마이크론의 실적 숫자 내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론에 대한 부분의 주가가 좋은 실적이 나와서 주가가 올라가면 국내 업체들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한테는 플러스 값으로 작동을 하겠죠. 그리고 만약에 주가가 실적이 안 좋아서 빠졌다가 빠진 것 대비해서 다시 올라오거나 크게 안 빠지는 모습을 보여서 잘 버틴다라는 느낌을 받으면 국내 업체에는 그것도 플러스로 작용하겠죠. 큰 현상을 진행할 때는 작은 세부 사항에서의 문제점을 가끔은 적게 봐야 되는 구간이 있습니다. AI라는 현상은 이제 버블이라는 단어를 같이 생각하면서 플레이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러한 영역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안 좋은 부분의 증거를 찾으려고 하면 언제든지 안 좋은 증거를 찾을 수 있고, 좋은 증거를 찾으려고 하면 언제든지 좋은 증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두 가지 증거들 중에서 조금은 좋은 증거들의 포커스를 맞춰가야 하는 구간이지 않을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전략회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